태풍으로 다 뒤졌어.
야, 몽골 월, 몽골 멸망한 게 징기즈칸 죽고 안에 내부 분열 그것 때문인가?
가기도 전에 뒤집.
아니면 뭐 정치 못, 아니, 싸움.
그거 징기즈칸이 일단 죽고 나서 내부에서 약간 혼란이 찾아왔, 왔거든. 근데 그때쯤에 러시아가 존나 성장을 해가지고 몽골 땅 대부분 다 러시아가 다 빨아 제껴버렸잖아.
아하. 왜 우린 그런 거 안 배울까?
우리도 안 배워. 난 이거 내가 직접 독학해서 배운 거야.
아하.
근데 솔직히 말해서 나도 남아, 나, 그 남미 역사는 진짜 몰라. 남미는.
야, 야, 야.
왜?
알지, 알지.
어?
삼각, 삼각비 배워?
피타고라스?
<laughs>
피타고라스의 정리.
아니, 사인, 코사인, 탄젠트 너무 헷갈려.
아, 나 그건 아직 안 배웠어.
어? 그거 얼마나 느리길래? 음.
코사인.
코사인,
여기서 뜬금없, 존나 뜬금없지만 갑자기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
무엇?
영국은 러시아의 두 배 정도의 면적을 가지고 있었어.
맞아.
러, 러시아의 두 배.
아, 러시아 땅 거의 버리지 않았나?
러시아 그 아시아 쪽에 있는 땅은 대부분 다 버렸어 그냥.
러시아 땅값이 얼마지? 싼, 싸단,
우리나라가 훨씬 더 비싸지. 우리나라도 뭐 강남에서 뭐 진해를 아 강남이나 해운대 뭐 집 살려면 존나 많이 드는데.
야, 티티 깼다! 오케이.
팔십팔 안 먹었냐?
응, 안 먹었어.
빠밤,
예!
그게 먹을 그게 역시 안 먹는 게 정상이지.
빠밤,
야, 너무 좋은데, 기분이?
미친.
잠깐만.
네 계정인데.
응, 내 계정이야, 사실.
아,
예, 깼다.
티티.
빨리 네 계정으로 데몬 깨.
야 중간에 점프해서 뒤져라.
너무 좋은데, 기분이?
티티처럼.
빨리 네 계정으로 데몬 깨야지.
대박.
교장쌤이 야동을 안 봐서 그럼.
어,
이천이백이십이, 아, 이천이백이십육 어템.
씨발 콩진원 줄 알았네.
뭐야?
아, 지지.
커터 이 사람 비집을 오십에서 백 갔네?
씨발?
칠십오로?
야, 데몬 다섯 개다. 아, 익데 다섯 개.